And Thomas, you're gonna be in row two. Is that on me? Yes, that's you. Yeah, he was the first one. And then Seaman and Eliza, you guys are gonna be in row three.
경비행기를 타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날 아침 줄스입니다. 저 지금 요가룸에 가는데요. 뭔가 이런 자연 풍경 속에서 하는 요가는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나마스테. 저 지금 요가룸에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가룸이 정말 넓어요. 제가 혼자 쓰기엔 진짜 넓은데 어, 요가룸에는 이렇게 정말 요가 자세 목각 인형들이 있는데요. 옥수수도 있고 뭔가 되게 평온하고 좋습니다. 특히 밖에 보면 이렇게 바로 숲이 보여서 정말 명상하기 딱인 조용한 곳입니다. 네, 요가룸에는 이렇게 많은 정보들도 있는데요. 저도 사실 폴댄스 하면서 웜업 정도로만 요가를 배워봤는데 많은 원리가 숨어 있다고 합니다. 누워서 그냥 천장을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요가를 열심히 했는데요. 뭔가 디톡스가 된 느낌입니다. 일단은 저도 이렇게 큰 요가룸 갖고 싶네요. 보면 아시겠지만 숲에 둘러싸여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짧은 하루였지만 그리울 것 같습니다. 네, 식당도 되게 초록초록합니다. 네, 저는 저녁 먹고 있는데요. 음, 치킨 스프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요. 미국 치킨 스프는 약간 비스켓도 같이 나오고 약간 잘 안 나오는데 좀 걸쭉한 맛입니다. 이게 약간 아플 때도 먹고 치킨 스프가 미국인들이 약간 삼계탕처럼 먹는 맛인데 맛있어요.
오, 비스켓도 같이 나왔는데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뻑뻑한 비스켓은 아니고 약간 촉촉한? 이렇게 촉촉한 비스켓이에요. 음, 맛있다. 네, 두 번째 메뉴 미트파이 나왔는데요. 엄청 뜨겁습니다. 김이 나는데 약간 한국에서 먹던 미트 스파게티 나오던 그런 그릇에 나왔습니다. Mashed potato랑 고기가 있는 미트파이라고 하는데요. 고기랑 mashed potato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